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에게 지원금을 최대 육백만 원까지 지급하는 방안이 발표됐습니다. 보도자료를 일일이 뜯어봤는데 우리의 기대와는 상당히 <laughs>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지네요. 우선 발표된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. 돈을 주는 현금 지원, 금리를 깎아주는 금융지원, 세금 납부 기한을 연장해주고 또 세금을 깎아주는 세제 지원. 자, 하나씩 뜯어가면서 살펴볼게요.
똑순이TV.
첫 번째, 현금 지원입니다. 먼저 피해 지원금인데요. 뭐 지원 금액이 육백만 원이다, 뭐 천만 원이다 말이 정말 많았습니다. 그런데요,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구체적인 지원 금액에 대한 발표는 없었습니다. 아, 정확히 어떻게 계산을 해서 지원금을 주는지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면 도대체 뭘 발표한 거냐? 사실 내용이 너무 없어서 저도 당황스럽긴 했는데요. 정부가 발표한 내용은 이겁니다. 첫째, 소상공인과 소기업의 손실이 계산해보니까 오십사조 원이더라. 둘째, 피해가 큰 사람에게는 지원금을 많이 주고 피해가 작은 사람에게는 지원금을 적게 줄 예정이다. 즉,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금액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건 결정이 난 겁니다. 자, 그리고 추경이 통과된 즉시 지원금을 지급하겠다. 이게 세 번째입니다. 자, 딱 여기까지가 정부의 발표입니다. 자, 우리가 진짜로 궁금했던 내용은 하나도 없죠. 뭐 얼마를 준다는 얘기도 없고, 심지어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기준도 없습니다. 그냥 보상만 해준다 이런 두루뭉술한 말만 있으니까 좀 답답합니다. 아니나 다를까 그 속빈강정이라는 비판도 많더라고요. 정부에서는요, 구체적인 사항을 추경 통과 후에 발표한다고 하니까 그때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나 자세한 설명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발표가 나오면 정리해서 영상으로 설명드릴게요. 어, 피해 지원금 말고 또 다른 현금 지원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손실보상금입니다. 자, 손실보상금은요, 손실의 구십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지원금이고 지금도 시행 중인 그런 제도죠. 그런데 보상해주는 비율을 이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올리고 또 최저금액도 오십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으로 늘린다고 합니다. 자, 시행 시기는요, 유월이 될 전망입니다.
자, 두 번째, 금융지원입니다. 자, 정부가 내놓은 금융지원책 크게 세 가지 세부 내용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파산할 위험이 있는 소상공인의 빚을 줄여주는 것. 두 번째는 대출 금리를 낮춰주는 것. 세 번째는 소상공인 전용 자금을 지원해주는 것. 자, 역시나 내용은 희망적입니다. 그런데 지원 대상이나 뭐 구체적인 금액에 대한 발표가 전혀 없어서 이게 아쉽습니다. 자, 이자를 뭐 몇 프로나 줄여주는지, 그리고 특례 자금을 받으려면 뭐 어떤 조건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, 이 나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걸 좀 따져보고 싶은데 이런 내용이 하나도 없으니까 답답합니다. 사실 당장 나가는 이자만 좀 줄여줘도 숨통이 트일 것 같은데 이 지원 정책이 시월에나 시행이 된다고 하니까 한숨부터 나오더라고요. 비교적 간단한 것부터라도 좀 빨리빨리 좀 시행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 세제 지원입니다. 아, 각종 세액공제를 통해 내야 되는 세금을 줄여주거나 세금을 줄이지 못한다면 좀 늦게 낼 수 있게 기한을 연장해준다는 내용입니다. 세금을 직접 줄여주는 세액공제는 세법 개정안 통과 후인 팔월 정도에 시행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소득세, 부가세, 지방세 납부 기한을 이, 삼 개월 정도 연장해주는 방안은 당장 이번 오월에 소득세 내셔야 하는 분들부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아, 예를 들면 소득세 신고는 오월에 하고 세금 납부는 칠월에 하는 거죠. 그 외에도 세제 지원은 아홉 가지가 있는데 자세한 설명은 이 표로 대신하겠습니다. 정부가 발표한 소상공인 손실보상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. 도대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, 언제부터 신청하면 되는 건지, 혹은 이미 폐업을 했는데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지, 뭐 이런 기대했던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가 않아서 답답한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아, 내가 도대체 얼마를 받을 수 있는 건지, 아니 받을 수 있기는 한 건지, 뭐 이런 부분들을 오늘 나온 발표만 봐서는 전혀 알 길이 없습니다. 얼른 구체적인 지원 방안이 발표되기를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똑소리 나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고맙습니다.